안녕하세요. 러셀 강남 학원에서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전북대학교 수의예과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전우호입니다. 국어는 언어와 매체, 수학은 미적분, 탐구는 물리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하였습니다. 제가 가장 취약했던 과목은 수학이었습니다. 낯선 문제를 많이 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루에 30에서 40문제씩 수능까지 꾸준히 풀었습니다. 오답을 할 땐 문제에 쓰인 조건을 노트에 옮겨 적은 다음 그 조건을 보면 반사적으로 취해야 할 행동 강령을 함께 적었습니다. 그리고 그 조건과 포장은 다르지만 내용은 같은 다른 조건들은 뭐가 있을까 스스로 새로운 조건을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. 수학 모의고사를 운용할 때 꿀팁이 있는데요. 저는 1번부터 8번까지 푼 다음 16번부터 30번까지 풀고 9번부터 15번까지 풀었습니다. 이렇게 풀면 번호가 주는 편견 없이 모든 문제를 시도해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수능 당일에 최대한 긴장하지 않기 위해서 소설책을 챙겨갔습니다. 매 시험이 끝나고 마음이 불안할 때 책을 읽으면 어느 순간 책에 몰입해서 시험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. 한번 읽어본 적이 있는 흥미로운 추리소설 같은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시험이 끝나고 쉬는 시간마다 책을 읽었더니 300페이지 정도 읽고 수능도 보다 편안한 마음으로 치를 수 있었습니다. 멘탈 관리법은 가능한 행복하게 공부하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루틴이 깨지는 걸 싫어해서 매우 규칙적으로 생활했고 종종 운동도 병행한 덕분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일상 속에서 사소한 행복을 구하기 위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예를 들면 선생님들과 밝게 인사하는 것, 그다음에 어제보다 나은 오늘의 모습에 스스로에게 칭찬해 준 것 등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우선 바자관이 개방형 구조라 다른 친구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며 자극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책상도 넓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서 편하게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다양한 특강이 개설된 점 또한 좋았습니다. 언어와 매체 특강, 물리학 연계 교재 특강 등 수험생에게 큰 도움이 되는 특강들이 알맞은 시기에 열려서 학습 동선 낭비 없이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. 또 저 같은 경우는 HS 원반이었는데 장학제도 덕분에 장학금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도 큰 부담 없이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언제든 고민을 상담할 수 있는 담임 선생님이 계셔서 공부가 힘들 때 의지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또 학원 생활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함께 고민해 주셔서 좋았습니다.
가장 인상 깊은 선생님은 수학 양승진 선생님입니다. 수학 문제를 대하는 태도를 바르게 알려주셔서 도대체 수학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에 대한 답을 명확히 주셨습니다. 또 항상 자상하고 젠틀하게 학생들을 대해주셔서 선생님 수업을 들을 때마다 힐링이 되는 느낌이었습니다. 간혹 공부를 할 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마음이 힘들어야 공부가 잘 되고 수험 생활을 충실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저는 동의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제 믿음은 꾸준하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일정되게 공부를 해야 그때 수험생활이 가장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. 본인의 마음 건강을 면밀히 살펴서 성공적인 수험생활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.